자, 오늘은 대학원생은 왜 힘들까? 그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세상을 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가 좌파고 어디가 우파인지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좌파 우파 구분은 학교에서 배우는 그 정치학이나 인문학, 경제학 가지고 분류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학교에서 배우는 시선 자체가 좌파 진보적인 시선이에요. 좌파 우파 구분은 성경으로 하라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성경적이면 우파예요. 그리고 반성경적이면 좌파입니다. 아시겠죠? 자, 시작합니다. 자, 학생 대 교수. 누가 강자고 누가 약자인가요? 당연히 학생은 약자예요. 사회적 약자입니다. 사회적 강자는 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를 선택할 때 좌파 교수인지 우파 교수인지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자, 일단 좌성향이란 건 뭐냐면, 자, 좌성향은 기본적으로 칼 마르크스의 유물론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래서 무신론자가 많아요. 혹은 인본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좌성향이란 거는 보통 나는 기득권에게 소외당한 사회적인 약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좌파 교수란 얘기는 결국 교수가 좌성향이잖아요. 그, 그 얘기는 뭐냐면 교수가 자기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이미 누군가가 봤을 때는 기득권이잖아요. 그런데 지 생각은 안 하고 자기의 그런 자기보다 더 잘나고 더 돈 많은 사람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자기 자신을 나는 기득권에게 소외당한 사회적인 약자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 교수 밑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밖에 생각 안 하고 밑에 학생들을 안 챙겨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면 지코가 석자예요. 자기도 자기보다 더 대단한 교수들, 뭐 총장이나 이런 사람들이나 혹은 재벌들이랑 비교하면서 교수 자신이 나는 기득권에게 소외당한 사회적인 약자라고 보기 때문에 좌파 교수 밑에 들어가면은 학생들을 잘 돌봐주지 않습니다. 학생을 오히려 이용하고 착취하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좌파 교수 밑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반면에 우성향이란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성경적 가치관을 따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강하시며 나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근데 성경은 사회적인 약자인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 즉 외국인을 돌보라고 하시기 때문에 학생 입장에서는 우성향, 우성향의 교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석사 때 좌성향의 교수 밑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고생했어요. 외국인을 더 등쳐먹고 그 진짜 힘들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박사를 갈 때는 아, 우성향의 교수를 선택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 미국 내국인이면서 그 청교도의 후예인 그 굉장히 우성향의 교수님 밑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이 제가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저를 아주 잘 보살펴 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남학생이랑 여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더 사회적 약자죠? 여학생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학생일수록 절대 좌성향의 교수 밑으로 가면 안 돼요. 여학생일수록 오히려 우성향의 보수적인 내국인 교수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행복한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저는 석사 때는 좌성향의 교수 밑에서 어, 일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좌파였어요. 그래서 그 전 세계 좌파 네트워크에 가, 가입돼가지고 그 전 세계 뭐 좌파 글로벌 네트워크 활동을 활발하게 하시는 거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맨날 주장했던 게 인권, 인권, 인권인데 정작 자기 랩에 있는 외국인들의 인권은 짓밟는 놈이었어요. 아시겠죠? 반면에 제가 박사 때 교수는 굉장히 우성향의 교수님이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학생들 펀드라든가 학생들 연구하는 거 굉장히 잘 챙겨주셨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좌파 우파를 아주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좌파와 우파를 뭘로 구분하냐? 성경으로 구분해야 돼요. 성경. 그래서 성경적 가치관을 따르고 있는 교수를 항상 따르면은 항상 행복하고 항상 인간적인 대접을 받습니다. 반면에 반성경적인 교수, 즉 좌파 진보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반성경적인 교수 밑으로 들어가면은 진짜 고생합니다. 제가 직접 해봐서 알아요. 아시겠죠? 대학원생이 왜 힘드냐면은 그 대학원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사회주의적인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회주의적인 시스템 안에서 교수마저도 좌파 진보적이자, 좌파 진보적이다. 그러면 이게 북한과 같은 일당 독재의 그 약육강식이 나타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좌파 교수 밑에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대학원 생활할 때 항상 우성향의 교수 밑으로 들어가야 님이 행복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좌파가 뭔지 우파가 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성경적이면 우파. 그래서 그 성경적 가치관을 지키는 사람이 보수예요. 보수. 그 다음에 좌파는 반성경적인 사람이 좌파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가치로부터 자유하려고 하는 사람이 진보예요. 요거를 아주 냉정하게 구분하신 다음에 늘 우파 보수의 품 안에서 살면은 너무 행복한 게 미국입니다. 반면에 좌파 진보로 가면은 이 반성경적인 사상이기 때문에 항상 망하고 항상 괴롭고 항상 불행해요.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